비로소 진짜 진리가 무엇인가 이것에 서양 철학도 접근해 가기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그전에는 계속 이제 뭘 규명해서 인간의 말로 그걸 정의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주의 본질은 뭐 예를 들어 희랍 철학자 철학의 시조라고 하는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은 물이다. 뭐든지 짜면은 물이 나오지 않느냐. <laughs> 그 물로 모든 생명이 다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물이 불변의 요소다, 이렇게 이제 주장해서 나중에 이제 또 이 공, 비어있는 공기, 이것이 본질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뭐 지수화풍, 공, 뭐 이런 것이 본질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막 이래저래 했지만 계속 그렇게 이제 이것들을 파악해가지고 그 본질을 찾아내려고 한 거예요. 불변하는 언제나 그대로인 그 무엇을 찾아내려고 철학이 골몰해 왔는데, 그걸 언어적으로 사고로 계속 시행착오 해본 것이라고. 근데 이건 뭐라고 본질을 따로 어디서 잡지 않아도 그냥 이대로 흘러가고 있는 이대로예요. 이 현상, 이것이 진리지 뭘 이걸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떠벌리는 것이 진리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정등보살님한테 이야기한 그런 방법도 핵심은 그걸 잘 있는 그대로 흘러가는 그대로 지켜보는 데 있는 거라고. 무슨 생각을 한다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하고 있다는 이 의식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을 절대시해. 우리가 보통 그걸 이제 집착한다고 하지. <clears throat> 집생각 그러면은, 아, 집생각이 났구나, 내가 집생각을 했구나, 이게 지금 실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고 흘려보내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집생각이 났으니까 이거 진짜 집에 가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절에서 이 모양이라고 막 이렇게 저렇게 생각만 계속 이어가면 이게 우리한테 대단한 집착이 되고 나중에는 고통이 되고 전혀 진리에서 멀어져 가지고 막 헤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집생각, 집생각 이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것을 잘 주시하라고 한 거, 이거는 이제 뭘 막 기록해가지고 그걸 진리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걸 나중에 지키고 있고, 그러니까 친구는 따라버렸는데 그 친구 사진만 가지고 막, 아, 이 친구 내 친구인데 막 하고 그리워하고 막 애달파하고 하는 거 비슷한 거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지나가는 현상이라고 보면 그때 그냥 그렇게 그 친구하고 좋았고, 또 그러다가 인연이 다해서 또 그 친구는 갈 길로 갔고, 나는 또 이대로 그냥 또 새로운 다른 무엇인가를 맞이하면서 흘러가고 있는 것일 뿐이라고. 그럼 거기에는 무슨 집착이라든지 고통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내 안에 생각도 뭘 집착하거나 그걸로 막 어떻게 생각을 이어가면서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일 뿐이라는 거, 마음이 그런 의식현상을 계속 일으켜가고 있는 그 변화의 과정일 뿐이라는 것을 통찰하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하다. 그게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길이에요. 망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길이고, 가짜 진리, 그러니까 이것이 진리다라고 말한 거, 이건 다 진짜 진리가 아니에요. 진리에 관한 말일 뿐이고 묘사일 뿐이지. 거기서 우리가 벗어나가지고 참 존재, 진리 그 자체에 이르는 길, 그리고 그것이 되는 길, 그것이 되어서 그냥 계속 이렇게 흘러가는, 영원히 흘러가는 그런 길이라고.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이제 하루 지나고 나서 일기를 쓰잖아요. 오늘 무슨 무슨 일이 있었다. 내가 무슨 무슨 일을 했다. 근데 그건 기록일 뿐이야. 그게 그날 그 사람이 했던 일 혹은 그 사람에게 벌어졌던 일이 전부가 아닌 거예요. 그 중에 어떤 것만 뽑아가지고 거기다 글로 적었을 뿐이지. 그러니까 절대 일기가 그 사람의 하루일 수가 없는 거라고. 마찬가지로 인류가 역사라고 하는 것을 계속 기술해 왔는데 진짜 역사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이대로예요. 과거로부터 이것이 계속 그 순간에 정말 실제하는 그 무엇으로서 존재했고 흘러왔고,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미래에도 그럴 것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역사인데 우리가 역사하면 다 역사 기록을 떠올린다고. 옛날에 뭐 이래저래 했다. 그 많은 것들은 또 왜곡돼 있어요. 잘못돼 있고, 현재 뭐 역사 연구한다고 막 하는 사람들도 뭐 이런저런 유물이라든지 사료라든지 이런 걸 토대로 해가지고 과거에 이래저래 했으리라고 그냥 추정하는 것 뿐이라고. 근데 그거를 이제 실제 사실인 것처럼 막 주장해. 과거의 역사는 완전히 달랐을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일들도 보면 정확히 파악이 안 되잖아요. 어떤 뉴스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주장하고 또 음모론에서는 이렇게 믿고. <laughs> 근데 우리가 그 진짜 이 벌어지고 있는 일을 모른 채로 막 온갖 억측들만 난무해가지고 머리만 복잡하고 싸움만 생기고 세상에 무슨 뭐 평화라든지 진리가 구현된 그런 시대, 이건 구현될 것 같아 보이지 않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 일상으로부터 혹은 우리 내 지금 의식의 흐름, 마음속에 벌어지는 일들, 이것에서부터 바로잡아 나가야 돼. 이게 수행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아, 내가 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 생각을 절대시해가지고 막 생각에 끌려가고 생각에 생각을 더해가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야말로 망상의 길이고 혼란의 길이고 무지의 길이고 갈등의 길이라고. <clears throat> 자, 기록 끝.